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제 삼십 대 초반이 된 남자입니다. 대학교 다닐 적에 제가 친구에게 크게 신세를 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의 어머니와 그런 일이 생길 줄도 몰랐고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집이 지방이라 못해 아주 깡촌이었습니다. 학생들도 몇 명 없었긴 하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이 너는 꼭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곤 했습니다. 실제로 모의고사 성적도 좋았고 해서 저희 가족들도 개천에서 용나는 거 아닌가 하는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대는 갈 수 없었지만 그래도 명문대라 부를 법한 학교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는 저희 공부를 돕겠다고 있는 재산 없는 재산을 끌어모아서 서울에 자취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줬습니다. 서울에 연고도 없었기에 발품을 팔아 자취방을 하나 구하게 되었고 집에서 지원을 해줬지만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아서 학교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저렴한 곳으로 구하게 되었습니다. 오고 가는 게 불편하긴 했지만 혼자 지내는 데는 이보다 적당한 곳이 없었습니다. 방도 넓고 쾌적하고 나름 주방도 있었으니 말입니다. 학교 생활은 무난했습니다. 공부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었기에 그냥 하던 공부하듯이 그렇게 공부만 했지요. 그러다가 친구 한 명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제가 내성적인 성격인지라 친구를 잘 사귀기가 힘든데 이 친구도 농어촌 전형으로 저처럼 가산점을 받아서 들어온 친구라서 이야기도 잘 통하고 죽이 잘 맞았습니다. 이 친구를 사귄 덕분에 처음으로 학교 사람들하고 같이 술을 마셔봤습니다. 처음 마시는 술인데 제가 생각보다 주량이 세더라고요. 학교 선배들도 저보고 술 잘 마신다고 계속 따라주는데 저는 멀쩡한데 사람들은 하나 둘씩 픽픽 쓰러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여자들하고 같이 술도 그 친구 덕분에 처음 마셔봤습니다. 술게임하면서 마시니까 은근 설레고 기분도 좋더라고요. 그러다 술을 진탕 마시게 되었고 밖에 나오니 차가 다 끊겨버렸더군요. 그래도 걱정 없었던 게 어떻게든 학교 근처까지만 가면 학교에서부터는 집까지 걸어서 한 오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으니 꾸역꾸역 학교까지 걸어가야겠다 싶었습니다. 친구한테도 혹시 길이 애매하면 내 자취방에서 자고 가겠냐 물어봤는데 친구 녀석이 크게 웃더니 자기 사는 집이 여기서 가깝다고 하는 겁니다. 농어촌 전형으로 왔다고 해서 저처럼 자취생활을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친구는 아파트에서 통학을 하고 있단 거였습니다. 그렇게 오히려 역으로 제가 친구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되었지요. 어머니가 주무실 시간이라서 더 놀지는 못하고 그냥 하루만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듣자 하니 친구가 대학에 합격하고서는 어머니와 같이 둘이서만 서울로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트는 자가가 아니라 월세지만 어쨌든 자식 곁에서 뒷바라지를 해주러 같이 올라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 녀석이 저를 배려해준답시고 침대를 양보해줬는데 아침이 밝아서 누군가 저를 위해서 깨워낸 느낌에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해서 깨워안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친구의 어머니였습니다. 제가 아들 침대에서 자고 있었으니 제가 당연히 아들 친구가 아니라 아들이라 생각해서 그런 장난을 친 거였죠. 저도 저대로 깜짝 놀랐지만 그 상황이 친구의 어머니도 많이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아들 침대에 아들 말고 웬 처음 보는 시커먼 녀석이 있으면 누구라도 놀랐을 겁니다. 친구 녀석의 어머니는 저의 어머니랑은 많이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나이도 훨씬 젊어 보였고 아줌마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머리도 뽀글거리는 파마가 아니고 어깨가 넘게 기른 긴 생머리를 하고 있었고 머리카락에도 한 올 한 올 윤기가 가득했습니다. 사십 대 후반 곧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대 후반인 저희 친척 누나와 비교했을 때도 그 젊음이 한치 모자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나이에 비해 여자들만 풍길 수 있는 매력과 그 나이로는 보이지 않는 동안의 외모 때문인가 제 눈에는 그 점이 더 여성스럽고 매력적으로 느껴졌지요. 친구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을 끔찍히 챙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서울까지 따라와서 한 집에 살고 있었겠지요. 이십 대 초반에 친구를 가졌고 친구가 어릴 적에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당시에 젊은 여자 혼자 몸으로 아들을 키워냈으니 얼마나 애지중지하면서 키웠을지 안 봐도 예상이 갔습니다. 아무튼 아침에 말 못할 해프닝이 있기는 했지만 친구 어머니 말로는 이 친구가 고향에 있을 때부터 서울 올라오고부터 친구를 집에 데려오는 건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친구 어머니도 저를 엄청 좋게 봐주셨고요. 학교에서도 더 가깝다 보니 학교 수업을 마치면 친구 집으로 가는 일이 더 잦아졌습니다. 친구 어머니가 솜씨도 좋아서 저녁도 같이 먹게 되었고 그러면 식비도 절약이 돼서 저는 저대로 돈이 굳어 좋은 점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저는 처음 봤을 때부터 친구보다 친구의 어머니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욕심이 생겼기에 이런 식으로 자주 친구 집에 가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몰랐지요. 친구 어머니의 미모 덕에 제가 정신을 못 차리기는 했는데 셋이서 이렇게 모여있으면 친구 어머니가 친구를 바라보는 모습이 마치 아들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로 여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제가 친구 어머니를 계속해서 쳐다봤기 때문에 그 시선이 보통이 아니란 것쯤은 눈치를 챌 수 있었지요. 어머니가 아무리 신세대라고 한다 하더라도 저희 어머니 또한 저를 아침에 그런 방식으로 깨워준 적이 없었습니다.
장난으로 아침에 깨운다고 하기에는 너무 알아 깨워놨던 그때의 기억도 있고 해서 저의 의심은 점점 들어 확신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일이 있어서 제가 아침에 학교에 가볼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른 아침 시간이라 시간을 맞추기가 너무 힘들었지요. 시간을 맞출 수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친구가 뭘 걱정하냐면서 자기 집에서 자고 가면 십 분이면 학교에 도착하지 않겠냐고 하루 자고 가라고 하는 겁니다. 마침 친구 녀석은 그날 밤을 새고 아침에 일찍 집에 돌아올 예정이었고 친구 어머니도 마침 고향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집이 빈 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비밀번호를 흔쾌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친구 집에 도착했습니다. 친구가 말한 대로 집은 빈 집이었어요. 배가 고프긴 했지만 아무리 친구가 들어오라고 했다고 해도 남의 집에서 밥까지 해먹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일찍 잠을 청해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열기에도 저는 몸이 완전 얼어붙고 긴장해서 그런지 한기까지 들 정도로 몸이 벌벌 떨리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친구의 어머니가 넋두리를 하는 걸 듣고 있다가 친구 어머니가 술기운을 이기지 못해 잠에 들면서 상황은 일단락되고 말았습니다. 잘못 움직였다가는 친구 어머니가 잠에서 깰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잠은 깨울 수 있지만 이 상황에서 친구 침대 안에 있는 게 자기 아들이 아니라 또 저였다는 걸 알게 되면 일이 커지지 않겠나 싶어서 그냥 숨죽인 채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스르륵 잠이 들었나 봅니다. 그대로 아침이 밝으면서 친구 어머니가 옆에 있던 게 저라는 걸 깨달았는지 괴성을 지르며 잠에서 깨더라고요. 저도 사실 잘한 게 없었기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친구 어머니가 자기가 실수를 했다며 오히려 저한테 사과를 해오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친구와 친구 어머니가 동시에 있는 자리에서 제가 스스로 불편해하면서 티를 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던 중이었는데 집안 경제적인 문제로 더 이상 제 학교와 자취비를 지원해주기 힘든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아들 노릇해달라고 했으니 제가 어느 정도는 해야겠다 싶어서 친구 어머니를 부축해서 침실로 안내를 해줬지요. 그런데 친구 어머니가 잠에 들 수 없다고요. 그러니 그때 그날처럼 제가 어머님 옆에 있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맞나 싶었는데 저도 사실 그때 추억은 좋았던 기억뿐이 없어서 모시기는 척 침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결국에는 선을 넘고야 말았습니다. 처음이 어려웠지 한번 시작을 하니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꽁트 같은 데서 보면 신혼부부가 서로 눈만 마주쳐도 그렇게 되는 걸 풍자하고는 했는데 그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가 그러고 있었으니까요. 어떤 날에는 친구 어머니는 일도 나가지 않고 저도 학교 전공 수업도 빠지고 둘이서 하루 종일 집에서 붙어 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정말 몸이 남아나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즐겼습니다. 친구 녀석은 군대를 가더니 오히려 얼굴이 폈더라고요. 햇빛에 그을려 새까매져서는 휴가 나왔다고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건강해진 모습이 몰라볼 정도였습니다. 오 개월을 부부나 마찬가지로 살았지만 역시 자기 아들이 오니 친구 어머니는 저보다 아들을 더 챙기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질투가 나지 않았습니다. 친구 녀석은 오랜만에 나오니까 저랑 술 한잔하고 싶다고 해서 술을 마시러 같이 나갔죠. 친구 녀석이 아들 노릇을 잘해주고 있냐고 물어보는 말에 제가 얼버무리며 잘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친구 녀석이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군요. 어머니가 아버지 떠나고 나서부터 외로움을 엄청 많이 탄다고 자기한테 죄책감 하나도 없으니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고요. 친구 녀석은 제가 이미 자기 어머니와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오히려 그 전에는 자기가 하던 일을 친구가 해주고 있었던 거죠. 외로움이 많은 어머니를 위해 하는 효도라고 하기에는 너무 엇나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 녀석도 그걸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있어서 조금 죄책감이 덜하다고요. 다행스럽게도 제가 친구 어머니를 이성적으로 마음에 들어하는 게 다 티가 났기 때문에 이런 부탁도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친구는 앞으로도 자기가 전역한 후에도 자기는 학업에 열중해야 하니 저보고 어머니를 이후에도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제 머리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여태까지는 자연스러웠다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정신 나간 집구석에 얽혀버리고 만 것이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당장 저는 학교 졸업도 해야 했고 신세를 져야 했기 때문에 그 노동값이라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할 때쯤에 친구 녀석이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다시 모든 걸 원래대로 돌리는 게 가장 맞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래서 친구 녀석이 돌아온 그날 저는 짐을 챙겨서 그 집을 나왔습니다. 친구 녀석이 이러는 게 어디 있냐며 불만을 토로했지만 어떻게 생각해도 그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졸업 이후로 도피하듯 군 입대를 하게 되었고 그 뒤로는 친구 녀석하고는 연락이 끊겨서 솔직히 지금은 죽었는지 살았는지조차 모르겠습니다. 물론 찾아보면 얼마든지 찾아볼 방법이 있지만 친구와 친구 어머니가 행복하게 잘 살길 멀리서 빌고 싶은 마음뿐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